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입니다. 튜닝 모델이 굉장히 많이 출고가 되네요. 이번에도 출고 영상인데요. 다혼 K3 프라임 매트 블랙 컬러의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테널 타이어 캐리어 블럭 시마노 소라 등급의 구 단 변속 시프터, 시마노 소라 등급의 구 단 rear derailleur, 그리고 시마노 소라 등급의 십일에 삼십이 티 sprocket까지 장착해 주신 분입니다. 일단 다혼 K3 프라임의 경우에는 제일 큰 특징이 대구, 대구경 chainring이라는 거죠. 오십오 티 사이즈의 대구경 chainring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십육 인치 휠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평지에서 고속주행을 낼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그리고 외장형 비비, 일체형 비비 크랭크셋을 사용 중이기 때문에 힘 전달력에도 우수한 면모를 보실 수가 있고요. 특히 시마노 소라 등급의 구동계로 이렇게 튜닝을 하셨기 때문에 좀 더 매끄럽고 정확한 변속감을 느끼실 수가 있다는 것이 장점인 다혼 K3 프라임 튜닝, 튜닝 모델입니다. 앞에다가는 트리고라는 회사의 레이포드 확장형 캐리어 블럭을 이렇게 장착을 해주셨고요. 아무래도 front 캐리어 백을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피로도가 덜 쌓인다는 큰 특징이 있죠. 앞에다가 가방에 짐을 넣고 분산시켜서 다닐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퍼포먼스 라인업의 타이어죠. 특히 고속주행 시 그립력이 좋다는 특징을 가진 퍼포먼스 라인업의 타이어입니다. 폴딩 비드라서 가볍기도 하고요. 테널 타이어이기 때문에 멀리서 보셨을 때 dress-up이 가미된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튜닝 모델의 금액은 백만 원 초반대의 금액인데요. 구동계 튜닝을 시마노 소라 등급이 아닌 시마노 알투스 등급으로 바꾸고 sprocket을 십일에 삼십이 티 시마노가 아닌 선샤인 sprocket으로 바꾸시게 되면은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으로도 튜닝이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요. 다혼 K3 프라임에서도 이렇게 상급의 튜닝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택배 출고가 될 건데요. 어디로 가는 거냐면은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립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